안녕하세요. 국대수능영어 이박사쌤입니다. 지금부터 쌤이 설명하는 걸 잘 듣고서 그대로 실천을 하잖아? 그러면 단 2달 만에 수능영어 1등급 찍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2달 만에 1등급 찍는다고 하니까 어떤 학생들은 의구심을 품어요. 쌤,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내내 과외도 하고 학원 다니고 인강도 듣고 별거 다 해봤습니다. 1대1도 하고. 그런데도 영어 성적에 변화가 없습니다. 늘 그대로예요. 3등급, 4등급, 5등급, 6등급, 7등급. 어떻게 2달 만에 수능영어 1등급이 되는 거죠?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해합니다, 선생님도. 그러면 선생님이 오히려 반문을 합니다. 반문을 해요. 혹시 영어 공부의 본질에 입각해서 공부를 해본 적 있니? 라고. 여러분, 영어 공부의 본질이 뭘까요? 이겁니까? 단어? 문법 이겁니까? 이렇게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영어가 안 느는 겁니다. 영어 공부의 본질이란 마땅히 이거인 것입니다. 딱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어. 하나는 뭐냐? 단어가 묶이면서 의미 덩어리가 되고 의미 덩어리가 여러 개 묶이면서 길고 복잡한 문장으로 변하는데 그 원리에 대한 깨달음. 여기는 왜 ing고 왜 ed고 왜 what이고 왜 that이고 요거. 그리고 이럴 때 어떻게 해석을 해줘야 되는지 요 두 가지다 이거죠. 요 두 가지를 갖추게 되잖아? 그러면 드디어 문해력이 시작되는 거야. 수능 문제를 보시라. 18번부터 45번까지 전부 다 글 읽기잖아. 너 이거 글 읽고서 무슨 내용인지 알 수 있어? 이거잖아. 한마디로 문해력을 발휘해야 풀 수 있는 문제들이다 이 말이죠. 그 문해력을 발휘하는데 그냥 단순히 어휘, 문법 이거 아니라는 거지. 요거라는 거야. 요거. 요걸 갖춰야 됩니다. 요거. 예를 들어서 25 수능 29번 요거 한번 볼게요. 어법 문제. knows에다 줄을 딱 쳐놨어요. knows가 맞았니 틀렸니? 이거는 뭘 묻고 있을까요? knows 앞쪽에 문장의 모양에 대해서 너 깨달음 왔니? 이거잖아. 또 33번 빈칸 추론 문제. 빈칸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무슨 말이 들어가야 너 말이 되겠니? 이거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앞쪽을 해석을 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문장의 모양이 보여야 되는 거야. 아, 이렇게 이렇게 쭉쭉 해석하는 거구나. 요거 무슨 뜻이구나. 그래서 답이 뭐구나. 이게 딱 나와야 된다 이거죠. 그걸 해내는데 필요한 게 바로 뭐다? 영어 공부의 본질. 문장이 어떻게 길고 복잡해지는지, 해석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바로 그거다 이거죠. 그거를 완벽하게 해주는 커리큘럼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첫 번째, 파운데이션 완전 기초편. 이거는 영어를 너무너무 못해. 공부를 그동안 안 해서 못해. 이런 학생들.
중학교 영어입니다. 완전히 뭐 중학교 1학년, 2학년 이금방 영어예요. 초등학교까지 들어있어요, 심지어. 응? 바닥 작업을 하려고 한 겁니다. 파운데이션. 바닥이잖아, 바닥. 등급으로 말하면 고3 기준으로 해서 보통 4등급, 5등급, 6등급, 7등급은 전부 다 해야 됩니다. 선생님, 저 3등급인데요. 해도 괜찮을까요? 하면 좋지. 대신에 3등급일 경우에는 이제 이걸 빨리 한번 훑어보는 정도. 근데 4등급부터는 정성 들여서 이걸 마스터를 해야 됩니다. 근데 7시간밖에 안 돼요. 7시간밖에 안 돼. 충분히 금방 끝내버려요. 이거 단 며칠 만에 끝내버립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해야 될 게 바로 두 번째 강의. 덩어리와 허접 13시간의 기적입니다. 덩어리와 허접. 이것은 쌤이 만든 이론인데 덩어리란 말이 들어있습니다. 의미 덩어리를 볼 줄 아는 눈을 길러주겠다 이거죠. 그리고 허접, 문장이 왜 여기가 부족한지, 뭔가 말이 안 되는지 그것에 대한 깨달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려주겠다라는 관점에서 만든 게 바로 덩어리와 허접이고 13시간의 기적, 요거는 13시간으로 내가 끝내주겠다 이겁니다. 선생님 7시간도 있고 10시간도 있고 한데 왜 13시간입니까? 선생님이 문장 해석을 하고 그냥 쭉쭉쭉 읽어내는데 필요한 것들을 다 수집을 해가지고 그걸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강의를 해보니 딱 13시간 걸리더라 이거죠. 어떤 분들은 막 7시간 막 그러는데 그거는요, 그냥 너무너무 부족한 시간이고 그냥 다 빼먹고 여러분들한테 듣기 좋게 하기 위한 그런 숫자입니다. 그리고 뭐 20시간, 30시간 하는데 그거는 너무나 또 남아도는 필요 없는 것들을 다 넣어서 그렇게 된 겁니다. 쌤이 심혈을 기울여서 해본 바로는 딱 13시간이면 충분합니다. 길고 복잡한 문장을 요리하는 능력을 만들어내는 시간, 13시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익혔던 길고 복잡한 문장을 대하는 눈, 요걸 가지고서 드디어 글읽기 연습을 하는 거. 그게 바로 실전 적용편이더라 이거죠. 이것은 한 9시간 정도입니다. 9시간. 그러니까 도합 합쳐봤자 29시간입니다. 29시간 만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공부를 해도 안 되었던 영어가 완전히 탈바꿈을 한다 라고 하는 거 놀랍지 않습니까? 영어의 신세계를 경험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세 개 완벽하게 내 것으로 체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해내야 돼요. 이거면 영어 공부는 거의 다 끝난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덧붙여서 기타 강좌 또는 실전 이런 것들을 소개를 드린다면 이제 고난도 GST, 이것은 디테일한 문법 특강입니다. 좀 더 내가 to부정사 아니면 동명사 보충을 좀 하고 싶어, 이걸 하시면 됩니다. 그 강의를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인원 실전 독해 유형별, 요거 유형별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말씀을 드리면서 선생님이 대하는 그런 강좌고요. 그 다음에 실전 동형 모의고사, 이것은 시간을 재가면서 한번 실제로 이제 한번 시험을 봐라 이겁니다. 그리고 EBS 핵심 단락 독해 등등 이런 짜잘한 것들이 있습니다. 아무튼 내가 말했던 그 완벽한 필수 커리, 파운데이션 완전 기초, 13시간의 기적, 그리고 실전 적용편, 이 세 가지 내 걸로 체화시켜라 이거죠. 무조건 어떤 이유도 되지 말고 그냥 무조건이야 체화시키십시오. 그러면 1등급은 그냥 따놓은 당상입니다. 오케이? 자, 지금까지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서 선생님, 저는요 선생님한테 개인적으로 상담 좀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한다면 여기다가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선생님의 설명을 잘 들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틀림없이 선생님이 1등급 만들어 줄 겁니다. 영어 공부는 뭐에 입각해서 하라? 영어 공부의 본질에 입각해서 공부하라. 그러면 모든 건 다 끝난다. 무조건 1등급이다 라고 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요, 열정적인 강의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이박사랑 영사랑 바이바이.